요한복음 팔 장 말씀기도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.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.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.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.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저희에게 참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 위에 오신 예수님, 저희 자녀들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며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구합니다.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저희가 진리 안에 있고 진리의 성령이 저희 안에 거함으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세상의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진리 안에서 자유케 되는 기쁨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